안녕하세요, 그린비입니다. 음, 어제 나무를 조금 눕히고 또 오늘도 눕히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이 여름에 눕히다 보니까 그 부작용으로는 좀 도장지가 미리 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. 그런 점은 어, 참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제가 저희 이 이제 농원 만드는데 이십이 년 봄부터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지금 이 년 차, 이제 횟수로는 삼 년 차죠. 아, 이십이 년도 가을에 팔월 달, 팔월 달하고 이십삼 년도 봄에, 어, 초생 재배를 하기 위해서 크로바 씨앗을 파종을 했습니다. 그 크로바가 지금 이제 많이 자랐는데 그 크로바 초생 재배를 하는 거에 있어서 장점과 단점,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면을 바꿔서 크로바가 자라고 있는 그 상태를 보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는 이쪽 과원에는, 어, 추희하고 왕자두하고 그렇게 두 가지 품종이 있습니다. 초생 재배를 하면서 이 나무 밑에, 어, 일반 잡풀이 자라는 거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저는 크로바 파종을 했고요. 이쪽 끝에 하고 요 두 개를 먼저 크로바 파종을 했습니다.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크로바가 토끼풀이라고도 하죠. 이 크로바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가운데까지 이렇게 두 개에서 가운데까지, 저 위쪽도 그렇고 가운데까지 올라온 그런 상황이고요. 이쪽에도 가운데로도 많이 퍼졌습니다. 이 크로바도 보통 우리가 보면은 십 센티미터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란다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런데 양분이 많은 곳에, 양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곳에는 이렇게 키가, 키가 제법 큽니다. 나무 밑에다가 왜 크로바를 파종을 했냐면은 어차피 초생재배를 하기 위해서 풀을 키우는데 다른 잡풀 같은 경우는 키가 상당히 많이 크는 경우도 있어요. 이 크로바 말고 다른, 어, 헤어리비치나 뭐 다른 것들, 그런 것들을 어, 이 골 중간으로 해가지고 초생재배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저희는 그냥 나무 밑에 관리하기 위해서 크로바를 파종을 했는데 크로바가 꽤 많이 컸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나무 밑에를 어제 오전에 예초기로 크로바를 조금 잘, 잘라냈어요. 여기는 왜 그렇게 했냐면은 이제 오늘 저녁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나무가 수세가 조금 약한 그런 나무들을 엔케이 비료를 한번 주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미 어, 나무 하나에 뭐 한 두 주먹, 두 주먹에서 많게는 또 세 주먹 정도 흩어뿌리기를 해가지고 엔케이 비료를 시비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 크로바 초생 재배를 하는데 장점은, 일단 모든 초생 재배의 장점은 그 해충이 나무 위로 올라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, 초생 재배를 하죠. 초생 재배를 그렇게 하는데, 이 크로바 같은 경우는 나무 밑에 키워도 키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나무가 많이 자라게 되면은 굳이 이렇게 어, 나무 밑을 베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그 여름에 비료 줄 때 한 번 정도 이렇게 베어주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장점도 있지만은 단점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일단 제가 짧은 영상 하나 올려 드릴 테니까 그거 일단 보시고, 초생재배를 안 하고 제초제를 뭐 뿌린다든지 아니면은 그 제초 매트를 깔아 가지고 어 관리를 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, 어 풀이 없게 되면은 해충들이 나무 위로 올라가는 어 그런 경우가 많이 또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진딧물이나 응애나 그런 것들 어 올라가 가지고 나무를 가해, 가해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초생재배를 하고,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경사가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져 있기 때문에 비가 오면은 어, 흙의 유실 방지를 위해서 초생재배가 필요해서 어, 초생재배를 하는 거고요. 그리고 밭에다가 과수원 같은 경우는 제초제 살포를 안 하는 게 최대한 좋다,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초생재배를 합니다. 지금은 조금 음, 덜 퍼져 있는데 저쪽 편에도 마찬가지로 좀 많이 올라왔어요. 나무 밑에는 요 골 중간에 중간에도 음, 제가 생각할 때 한 이 년 내지 삼 년이면은 많이 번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때는 이제 클로바보다 큰 잡풀 위주로 해가지고 좀 정리를 해주는, 어, 그런 작업만 하면은 풀 관리하는 그런 수고는, 어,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클로바 초생재배의 장점 하나로는 또 이 클로바가 그 공기 중에 있는 질소 성분을 이 뿌리 쪽에서 많이 좀 잡아 당겨서 그 저장을 한다고 그래요, 뿌리가. 그래서, 어, 질소 성분이 이 클로바한테 또 많기 때문에 나중에 또 베어서 눕혀 놓으면은 자연적으로 유기물 퇴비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또 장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초생재배를 나무 밑에다가 하다 보니까 비료 준, 주는 거, 비료 줄 때 풀도 또 같이 먹고 하기 때문에 비료 양의 어떤 그 얼만큼 줘야 되는지 그런 비료 양을 갖다가 정확하게 측정하기가 아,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무 같은 경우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, 저 풀을 베고서 그 비료 시비를 하는 그런 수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풀이 아예 없으면은 그냥 딱 한, 한두 주먹 이렇게 해서 흩어뿌리기를 하면 되는데 이 풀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, 어, 또 중요한 거, 이 풀을 키우다 보니까 이 풀 속에 사는 것들이 참 많아요. 두더지 같은 경우도 돌아다니는데 풀 때문에 잘 보이지도 않고, 개구리도 살고 뱀도 살고. 근데 뱀은 어, 보면은 좀 깜짝깜짝 놀라는데 이 풀을 깎다 보면은 이 화사, 유혈목이라고 그러죠. 그것도 독사에 속하는데 그거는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예초기라든지 제초기에 걸려서 어, 죽는다든지 그런 건 없는데, 독사 같은 경우는 잘 움직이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예초기에 맞아서 죽고, 또 제초기 같은 경우 제초기에 또 뭐 맞아서 죽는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작년에도 한 마리 예초기 하다가 한 마리 날렸고, 재작년에도 독사 한 마리 날렸고. 음, 풀 키우면은 꼭 과수원 다닐 때 그 무릎까지 오는 장화, 두꺼운 장화를 신고 다니셔야 뱀 물림 사고를 어, 방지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또 단점인 것 같습니다. 그거는 꼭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음, 저는 이 우리 자두 농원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어, 텃밭에서 키, 저 자두 키우시는 분들하고 또 자두 농원 처음 만들어 가시는 그런 분들하고 정보 공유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해서 영상을 만드는 거니까 제가 무슨 전문가도 아니고, 어, 저도 책 보고 공부하고 또 그 농촌진흥청이나 그런 데서 나와 있는 자료들 아니면은 어, 동영상들, 저도 유튜브 많이 봅니다. 유튜브에서 나오는 동영상들 참조해 가지고 어, 영상 만들고 또 같이 공유하고 있으니까, 어, 자두뿐만이 아니라 텃밭에 있는 사과, 또 신비복숭아, 어, 대추라든지 근데 그런 것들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 키워나가는 과정을 같이 공유하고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된다, 그런 것들 한번 얘기 나누는 공간이니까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많이 좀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또 더 부지런하게 공부하고 해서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뭐 크게 중요한 얘기는 아닌데 초생재배 하면서 작년, 재작년에도 한번 <clears throat> 클로버 파종을 하면서 초생재배에 대해서 올렸었는데, 어, 또 영상 찍다 보니까 까먹기도 해요. 그래서 그 까먹는 것들은 나중에 또 생각날 때마다 쇼츠나 그런 영상으로 해가지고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단미자두농원의 그린비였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